재밌게 봐. 무섭게 생겼지만 정말 마음 착한 친구들이에요. 저의 포천. <laughs> 그래요. <laughs> 민망해서 고개를 못 들고 있어요. 이제 수줍음도 많고 여러분들 시선 주시면 이제 빨개져가지고 아 시선 그만 그만 주세요. 얘네 공연 못 봐요. <laughs> 네, 그래요. 이렇게 <laughs> 네, 네 곡 이어서 들려드렸습니다. 돌아가자. 저 아니에요. 형기요. 형. <laughs> 돌아, 돌아가자. 못 보니까 너의 아카이브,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, 이렇게 네 곡 이어서 들려드렸습니다. 이야, 와, 오늘 너무 떨려요, 진짜. 여기 또 제 친구들도 와 있고 그래가지고 아, 오늘 아침에 나오는데 엄청 덥지 않았어요? 그쵸, 더 엄청 더웠죠. 아, 그래도 더운 와중에도 이렇게 더운 노래 들으러 와주셔가지고 에어컨은 좀 빵빵한가요, 지금? 좀 살짝 덥긴 한데. 네, 아, 음, 천천히 하겠습니다. 아, 아, 자꾸 시선이 가네. 큰일 났네. 너 저기 나가 있어. 그래도 얘네 앞에서 피아노 안 틀린 게 어디예요? 얘네, 얘네 하, 평생 놀려, 평생. 다행이네. <laughs> 네, 아무튼 그렇고요. 아, 어떻게 노래 오늘 저 이번 공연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신가요 혹시? 어, 어, 많이 계시네요. 아, 네. 그래서 이번 공연이 매 회차마다 이제 새로운 거를 이렇게 생각해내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첫 공연 날 다 쏟아버린 것 같아가지고 살짝 소스가 부족합니다. 그래서 오늘 열심히 노래하고 <laughs> 그렇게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음, 뭐 특별히 또 저희 공연이 이제 뭐 촬영은 이렇게 어, 안 하게 되어 있긴 한데 어, 뭐 이렇게 무대에서 보면은 뭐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도 저는 보, 보이긴 해요. 뭐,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뭐 이렇게 공지를 이렇게 했지만 저는 이렇게 찍으시라고 이렇게 그냥 둡니다. 근데, 근데 어제 들어보니까 이렇게 뭐 몇 분 찍고 계셨는데 생중계를 하신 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좀 근데 뭐 그 마음조차도 저는 뭐 감사하게 뭐 받아들이고 있고, 그래서 근데 이제 저도 좀 놀라기도 했고, 근데 이제 어 아무래도 이 공연 자체가 좀 더 여러분들과 가까이 소통하기 위한 그런, 그런 공연인데 이렇게 그런 생중계, 이게 합의가 되지 않은 그런 생중계는 저희 공연을 좀 딱딱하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그런 조그마한 그런, 아, 그런 뭐랄까 여러분들의 그런 하, 아주 멋진 그런 센스로 멋진 센스로 우리 이렇게 공연을 잘 이렇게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제가 이끌어야 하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네, 필요합니다. 그래서 또 이제 어제 잠깐 인스타그램도 보는데 <laughs> 무대 영상 그렇게 찍은 것도 이제 올라온 거 보고 뭐 콧구멍 샷도 있고 뭐 <laughs> 근데 아니, 그건 이해해요. 뭐 꼭 구도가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제가 위에 있으니까. 그런데 아마 다만 좀 마음이 아픈 건 그동안 아니 좀 노래 좀 잘한 것 좀 올려주지. <laughs> 뭐 틀린 걸 이렇게 <laughs> 우리 병찬이 틀렸다고 <laughs> 그런 것도 올려주시고, 또 가수로서 참 이렇게 참 볼 때마다 <laughs> 진짜 아 막 진짜 너무 고통스럽고 그렇지만 그것조차도 이제 여러분들의 센스로 맡기겠습니다. 뭐 이렇게 촬영 금지입니다 해도 여러분들 찍으실 거 알아요. <laughs> 네, 뭐 저도 다 아니까 여러분들이 그것만 오케이, 우리 오케이 약속, 약속해. 네, 생중계 안 하기로 다 잡아낼 거예요. 잡아내서 바로 라방 그 자리에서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이제 또 노래 이어서 또 네 곡 해야 됩니다. 어, 이번 들려드릴 노래는 눈사람, 이즘, 식사, 디트로이트 이렇게인데, 아, 제가 너무 아끼는 이 네 곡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대기실에서 형경이랑 같이 얘기 나누다가 서로 약간 좀 체력을, 형도 긴장 많이 하고 저도 긴장 많이 해가지고 이제 이 회는데 둘 다 체력이 약간 좀 떨어져가지고 <laughs> 저기서 사탕 까먹으면서 <laughs> 이러고 있어요. 형 오늘은 그냥 무아지경으로 그냥 저희 감정으로 어떻게 한번 해보죠 이런 얘기를 나눴어요. 그래서 오늘 특별히 어, 이 네 곡 부를 때는 어, 여러분들이 노래 또 집중 많이 해주시고 저희는 아주 그냥 무아지경으로 다 그냥 서로에게 푹 빠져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은 없다고 생각하고 저희 연습하듯이 한번 불러볼게요. 네. 아.